삼십팔 번입니다. But there are 있다 also 또한 important differences.
하나, 아,
Difference? 차이, 차이점, 그 차이들이 있다. Between the two types of contagion. Contagion 밑에 안 써놨어. 아, 거기 말고 거기, 거기에.
전염의 두 가지
그쵸. 두 가지 유형 사이에 contagion, 어, 전염. 오케이? There are 있다. Deep similarities.
매우 유사성.
그렇죠. 유사성. 깊은 유사성들이 있다. 오케이? Between viral contagion and the behavioral uh, contagion. 바이러스, 그 바이러스성의
바이러스가
어, 바이러스성의 전염과 거시 어, 전염 사이에는 깊은 유사성이 있다.
행동에
바이러스성 그 contagion은 뭐냐면은 아는 거 그냥 바이러스 액체에 음악가서 없는 거고 얘는 모를 수도 있어. 희아가 뭐냐면 이거야. 교실에 한 명 하품만 하면 다 하품하는 거 알아?
알아요.
그지? 내가 어, 너 스튜어디스 그래. 비행기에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누군지 뭔지 알아? 애기. 한 명 울지. 다 울어. 한 명 울기 시작하면 열, 열 명이 다 울어. 열, 열, 열 마리가. 얼마나 짠가. 스튜어디스들, 스튜어디스 해봤자 국내에서는 기껏해야 여덟 명인데 큰 비행기 해봤자 우는 게 열 명이야. 근데 최소한 내가 볼 때 한 놈 달리려면 두 명 달라붙어야 되거든. 아, 진짜 심보 못 됐더라. 안 그쳐. 풍선 흔들고 사탕 좀 별로 안. <laughs> 전염입니다. 행동적. For example, 예를 들어 people in close or extended prox, uh, proximity.
확정된
What? 아, 이게 확장돼.
확장
앞에 close 안 했지 않네?
가까이 가깝거나
그렇죠. 가까운. 가깝거나 확장된 proximity.
인접성
인접, 어, 인접성, 근접성인데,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아예 그냥, 이거 너무 힘들어, 이야기. 그냥 거리.
거리
어. 가까운 거리나 확장된 거리에 있는, 그 한말, 가까운 거리, 먼 거리야. 어, 사람들은 to others, 다른, 다른 사람들에게 infected.
영향을 주는 영향을 주는
뭐야죠? 감염, 감염된. By a virus.
바이러스
그렇죠. 바이러스에 의해서 뭐야, 감염된 다른 사람들에게 가깝거나 먼 뭐야, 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are themselves more likely to become infected. 어, 음.
더 감염되기 쉽다.
Be likely to. 그렇죠. 더 감염되기 쉽다. 이거 거리인데 가까운 거리거든. 그 인접성에 가까운 거리야. 그러니까 좀 아주 가깝던, 좀 가깝던, 오케이? 어쨌건 감염된 사람, 다른 사람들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뭐야? 바이러스에 의해서, 오케이? 더 감염되기 쉽다. 당연한 소리잖아. 오케이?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액체하면 감염될 수 있잖아. 오케이? Just as people, 아, just as. 어, 여기 좀 다르다. 마치 뭐뭐 하듯이.
어. 자, people, 사람들이 are more likely to drink. <laughs> 내 얘기 같은데.
더 많이 마시.
어, 쉬운 것처럼 쉽듯이, 오케이? Excessively.
과도하게.
과도하게 when they 그들이 spend 그렇죠? In the company of 아, 회사인데요. 회사만 하나 뜻 하나 더 있어. 무리. 어, 무리 속에서, 오케이? Of heavy drinkers. 과음자, 하니까 많이 마 그러지 마. 많이 마신 사람들. 왜? 무리 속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 때 과도하게 더 마시기 쉬, 쉽듯이. 이해가? 그러니까 이상하게 술 잘 마시는 사람 있으면 더 마시게 돼 있어. 우리과 출신들이 다 주당들이거든? 어, 일곱 병을 마셨는데 까딱못해. 같이 마시면 그래. 근데 혼자 마시면 한 병도 힘들어. 자, one. 음? 자, 하나, 하나는, 어, 한 가지는 is that 뭐뭐라는 것이다. 갑자기 이게 뭐야? 갑자기 한 가지가 뭐 나와? 어. 자, visibility. 가시성. 한마디로 뭐야? 보이는 것. 보는 것이 promote, 촉진시킨다라는 것이다. 오케이? Behavioral contagion. 행동적인 감염을. 아까 이거 끼워넣기지 문제가. 답 이 번이네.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나왔는데 아까 내용이 뭐야? 세균 감염, 바이러스 감염이나 행동적 감염이 똑같다는 거잖아. 그죠? 어, 한, 그, 그 이유를 물어봤나? 어쨌건. 자, 가시성, 즉 보이는 것은 촉진시킨다. 행동적 전염을. But inhibits. Inhibits? Inhibit가요? 금지시키던데? 네. The spread of infectious diseases. 질병의 뭐야? 확장을, 확장을 뭐야? 어, 어, 그, 금지시킨다니까? 막는다. 막, 어. 막답니다. 오케이? 음, 답이? 그죠? 어, 잘 봐. 그러나 뭐야? 이 두 가지 어, 전염 사이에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다. 답 이 번인데 그 차이점 중 하나는 뭐냐? 하나는 뭐야? 보이는 게, 오케이? 어, 행동학적 뭐야? 보이면은 행동학적 전염을 촉진시키지만은 뭐야? 감염의 뭐야? 질병의 확산을 막는다. 금지한다. 이게 뭐냐? 오케이? 이걸로 할게요, 우리. 오케이? <laughs> 자, 우리 하는 게 있어. 소주 한잔 가서 이제 회에다가 뭐 고기에다 한잔 할 수 있잖아. 하다 보면 속도가 빠른 놈도 있고 느린 놈도 있잖아. 근데 희한하게 한 서너 마시잖아. 한 놈이 한 잔 마시라고 들지. 다 따라 들어. 아, 한 잔.
그다음 뭐야? 어, 내가 좀 목메이 말로 한 잔 딱 들면 딴 놈도 한 잔 해. 그 속도가 빨라진다고. 오케이? 자, 보여. 행동적 뭐야? 전염은 촉진시키지. 더 빨라져. 아, 같이 하자. 이렇게. 그런데 뭐야? 이거는 바이럴이야. 저 바이러스성. 질병의 뭐야? 확산은 막는다. 자, 내가 코로나 걸렸어. 액치했어. 너 어떡할래 그럼? 집에 가던가 어떻게 돼? 마스크 쓰던가 입을 막던가. 잘 봐. 보지. 그럼 어떻게 돼? 따라해? 안 하지. 막는다고. 차이점이 뭐야? 보이면은 행동학적 전염은 따라해. 그런데 저 질병적 바이럴 어, 그 확산은 어떻게 돼? 바이럴 저 contagion은 막아. 반대야. 확산이 반대가 돼. 자, solar, 자, 그 예를 들은 거야, 지금. 이건 behavioral contagion이 행동학적 전염입니다. 자, solar panels. 태양 전지판입니다. 가끔 있는 집도 있어. That 하는 are visible. <laughs> 안 써놨어. 너무 쉬워서.
아,
하지마. <laughs> 보이는. 어, 보이는. 자, 보이는. 오케이. From the street. 거리로부터 보이는 전, 태양 전지판은 for instance. 뭐래죠?
아니, 예를
예를 들어 are more likely to uh, stimulate. 어이구. 자극하다입니다.
들어서
그치. Neighboring uh, installations. 이웃한. 그 이웃한은 하면 돼. 이웃한 installations. 설치를. <laughs> 이걸 이렇게 쓰면 고등들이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 Hey. 그거 아세요? Solar panel 설치하면 내가 이거 전기로 오십 퍼센트 감면해줘. 설치할 때도 뭐 칠십오 퍼센트인가 뭐 대출해주고 한다대? 오케이? 그럼 봐봐. 그렇다고 해서 귀찮게 안 하잖아. 그런데 뭐야? 어, 갔더니 시, 어, 옆집이 했네? 어, 우리 집도 하자. 싸대. 그런 식이 된다고. 눈에 보이면. 따라한다고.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음, 인생 뭐 있냐? 즐겁게 살아라. 자, we try. 뭐, 노력하다 시도해줬습니다. To avoid others. 자, 다시야. Others는 항상 사, 다른 사람들이야. 항상. 들을 뭐야? 피하기에 노력한다. Who 하는 are visibly ill. 보이니까 보이게. 어, 눈에 띄게 보이게 아픈 다른 사람들 피하기에 노력한다. 오케이? 딱 간대 뭐야? 애 사람 콜록콜록하고 막 기침하고 막 난리 나냐. 그럼 뭐야? 도망가야지. 그죠? Another important difference.
다른
차이. 어, 잠깐만. 아까 행동적 감염은 따라하는 거고 얘는 도망가는 거야. 그지? 이해되죠? 또 다른 중요한 차이는 is that 뭐뭐라는 것이다. Whereas 잘 봐. 접사가 두 개 겹치면 요거 먼저 처리해줘야 돼. Whereas 뭐야? 하지 마.
하는
그렇죠. Viral contagion. Viral 세균성. 바이, 바이러스성에. Visible랑 틀려. 어. 바이러스성에. 어이씨.
전염
전염이 is almost always a bad thing. 어. 것인 반면에 끝나고 그 다음 대처리 이게 힘들어. Behavioral contagion, 행동적인 전염 is sometimes negative.
새로
어, 부정적이다. 오케이? 어. As in the case of smoking. 흡연, 흡연. 경유에서처럼. 오케이? 그러니까 잘 봐. Viral contagion은 항상 거의 다 나쁜 거야. 뭐가 좋아, 바이럴. 감, 감기관제인데 독감하고, 아니, 코로나. 볼 수가 없다고. 그런데 behavioral contagion은 좋을 때도 있지만 나쁠 때도 있다야. 반반이야. 왜? 이거 희한해. 옆에 담배 물잖아. 같이 물어. 나도 담배 펴서 알거든. 가만히 있다가도 얘 물지. 따라 물어. 한 대 피자. 뭐 심각한 일, 나 여친 왜 없을까 막 그러면서. 그러면서 술 이과두주 열네 병 마시고 담배 두 갑 폈나? But sometimes 때때로 positive. 긍정적이다. 그럼 어쩔 땐 부정적이고 어쩔 땐 긍정적이야. 그래서 study group. 오케이? 옆에서 공부하니까 아빠 열심히 공부해. 그럼 뭐야? 나도 열리가. 어쨌든
그럴 때
그래? 어. 그렇게 된다고. As in the case of solar installations. Solar installation 이거 얘기한 거야. 태양 전기판 installation 뭐야? 설치입니다. 설치. 설치에서처럼. 오케이? 답은 어 이 번이고요. 어, 이 번이고요. 차 이거 요약하면 뭐야? 요약하면 어.
행동, 행동적인 따라가는데 전염적인 바이러스 막아요.
어. 그치. 막기 위해 노력한다. 피하기 위해 노력한다. 오케이? 그겁니다.